안녕하세요. 할로우나이트 좋아하는 개구리 뿟답니다. 엄청난 기대를 안고 있는 실크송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팀체리가 만든 실크송의 본작인 할로우나이트에 엄청난 관심이 생기고 있어요. 그런데 실크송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급하게 할로우 나이트 진행해야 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게임을 좀 더 조금이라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한 꿀팁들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실크송 발매 전 빠르게 할로우 나이트 깨기 위한 꿀팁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할로우 나이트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벤치 시스템입니다. 이제 벤치 시스템에서는 지금 이렇게 피가 없을 때 벤치에 앉았을 경우 피를 다 회복시켜주면서 저장이 되는 역할을 해요. 만약에 제가 죽게 된다면 모든 돈을 잃어버리면서 저장했던 마지막 벤치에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세이브 방식은 이제 진행 상황이 벤치에 앉았을 때로 돌아가지만 이 할로우 나이트의 특징은 그게 아닙니다. 진행 상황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벤치로 몸만 이동된 것과 같기 때문에 이것을 잘 활용하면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저장했던 장소에서 훨씬 멀어진 상태에서 다시 그 저장했던 장소, 그 벤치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일이 다시 걸어서 돌아가야 되는 불상사가 있죠. 이제 뭐 걸어서 돌아갈 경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소요가 돼요. 하지만 여기서 아까 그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로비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게 진행 상황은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켤 경우 벤치에서 시작이 됩니다. 벤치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다시 멀리 있는 위치에서 여기까지 돌아오는 시간을 대폭 단축이 가능하죠. 요것만 활용해도 굉장히 플레이 타임이 많이 줄어듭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머지않아서 첫 NPC가 있는 흙의 마을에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머지않은 곳에 애벌레 NPC가 있습니다. 우물 아래로 내려왔을 때 쭉 왼쪽으로 향하게 되면 여기 슬퍼하는 할아버지 애벌레가 있어요. 다른 게임들처럼 특별히 뭐 퀘스트를 준다거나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주변에 보면은 집들이 다 비어있는 게 보이죠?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작은 소리가 들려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곳 근처에는 애벌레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경우에는 애벌레가 여기 숨어져 있죠. 요 애벌레를
Nope.
삐.
이런 식으로 애벌레를 구출한 뒤 다시 이곳에 가게 되면은 구출한 애벌레가 이곳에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할아버지 애벌레가 감사의 표시로 이렇게 지오를 줍니다. 지오뿐만이 아니라 이제 특정 수치에 도달하게 되면은 특별한 아이템들을 주기도 해요. 이 애벌레들 지오 모으기 아주 좋습니다. 애벌레 할아버지를 만났던 곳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런 콧노래를 부르는 아저씨가 보여요. 이 친구는 지도를 판매하는 지도상인이에요. 지도를 구매하게 되면 탭을 눌러서 지도를 볼 수 있게 돼요. 할로우 나이트 특징 중 하나가 맵 자체가 개미굴 같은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맵이 복잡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초반에 이 맵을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코니퍼는 각 맵마다 존재하는데 코니퍼가 있는 곳 근처에는 이렇게 바닥에 종이가 떨어져 있어요. 종이가 떨어져 있어서 그곳에 이제 콧노래를 부르는 소리를 따라서 가면은 코니퍼가 지도를 판매합니다. 이 지도는 미완성된 상태예요. 지금도 이제 열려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 지도를 구매한 뒤 흙의 마을로 올라가서 원래는 열려있지 않던 여기를 들어가면은 코니퍼의 아내를 만날 수 있어요. 이셀다는 변덕스러운 나침반과 깃펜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아이템이 길 찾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길을 잘 못 찾는 편이다 라고 하시면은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깃펜을 구매하고 난 뒤에 벤치를 앉으면은 깃펜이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려져 있는 지도 부분이 아니라 애매하게 그려져 있는 지도 부분이 생겼어요. 저쪽이 이제 제가 걸어 다녔던 부분들을 직접 깃펜으로 그렸는 부분이거든요. 약간 어설픈 게 매력이죠. 그리고 휴식 때 부적을 새로 착용할 수 있는데 요 변덕스러운 나침반 요거를 착용하게 되면은 탭을 눌러서 지도를 보면 제 위치가 실시간으로 표시가 되는 게 보이죠. 맵을 보더라도 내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구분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침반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것 외에도 핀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구매할 경우 이제 맵의 의자의 위치나 상인 위치나 온천 위치 같은 것들이 뜨기 때문에 길 찾기에 유용합니다. 할로우 나이트에서는 죽게 될 경우 벤치에서 살아나고 좌측 상단에 보면은 영혼 구슬이 깨져 있어요. 그래서 3분의 2 정도의 영혼만 모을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약화되어 있는 상태예요. 죽은 곳으로 다시 가보게 되면은 본인의 영혼이 있는 것이 보여요. 그리고 브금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 영혼을 잡을 경우 본인에게 영혼이 돌아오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지오도 같이 돌아오게 돼요. 하지만 이 상태에서 만약에 영혼을 모으지 못하고 죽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경우 영혼은 사라지게 되고 새로운 영혼이 그곳에 남게 됩니다. 그 말의 즉슨 이전의 영혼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전에 모았던 지호들은 이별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다시 이곳에 와서 영혼을 모으더라도 지호는 돌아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영혼을 돌려받기 전에 이거 죽을 것 같다 하면은 빠르게 Alt F4 누르는 걸 차라리 추천드려요. <laughs> 뭐 꼼수긴 한데 죽어가지고 다시 지호 모으는 시간 가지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흙의 마을에서 가장 우측으로 향하게 되면 집이 하나 있어요. 열려면은 열쇠가 필요하고 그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열시 그 안에는 NPC가 하나 있습니다. 썩은 알을 대가로 영혼을 불러줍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안전하게 영혼을 다시 회수하는 게 가능해요. 눈물의 도시에서 상점이 존재하는데 이 상점에 가면은 렘이라는 친구를 만날 수 있어요. 이 렘이라는 친구는 유물을 구매해줍니다. 방랑자의 일지와 신성둥지의 문양, 왕의 우상, 신비의 알이라는 아이템들의 경우에는 유물이라고 칭해지는 것들인데요. 다른 곳에 쓸 수 있는 템들이 아니라 진짜 판매용으로 나온 템들이기 때문에 생기는 쪽쪽 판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 지호 모으는 거 너무 힘들다. 몇 번 죽어가지고 지호 모두 잃어버렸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서 판매해서 돈 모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패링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이게 적과 싸울 때 적이 공격하는 시점과 잘 맞아떨어지면 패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인위적으로 생긴 가시 지형을 지나갈 때 아래로 버튼을 누르면서 패링을 활용하면은 가시 위 지형을 넘어갈 수 <clears throat> 요것을 잘 이용하면은 쉽게 지나갈 수 없는 지형을 빠르게 지나갈 수 있게 되면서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처음 할로우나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플레이 시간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 공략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알고 가시면은 할로우나이트 진행하실 때 훨씬 더 빠르게 진행 가능하실 거예요. 아니면 더 좋은 팁이 있으신가요? 팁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할로우나이트 즐겁게 즐겨주시기를 바라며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